버거킹의 신메뉴가 나왔다 해서 편안하게 전세내고 한 무봤다 이가. 이탈리안 살사베르데 버거. 구성은 기본 와퍼 햄부기에 요상한 소스랑 하얀색 치즈가 요염하게 뿌려져 있는 것이 특징. 코박고 계속 먹고 싶을 정도로 중독적인 꼬릿한 치즈 냄새가 미쳤더라고. 향이 좋아서 치즈맛 살포자기 먹어봤는데 뭐 그냥 일반적인 치즈 맛이긴 했다. 문제는 버거를 깨물었을 때 치즈가 출장을 갔는가 연차를 썼는가 그림자도 안 비치는 거 있지. 특제 허브 소스는 양고기집에 의뢰 나오는 민트 소스에 빻은 고추를 조금 섞어 넣은 시콤상콤한 느낌이 났는데 소스가 힘이 없고 느끼해서 패티와 어색한 소개팅을 하고야 만다. 세트 가격이 12,500원인데 이 가격대 음식 중에서 바닥 수준인 것 같고 햄버거에 임팩트한 맛이 없어서 감튀한테 케찹 훔쳐서 발라 먹어야 그나마 와퍼처럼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아, 냄새는 좋으니까 방에 걸어두면 방향제로는 딱이겠더라. 앵가에 호기심 있는 형님들도 이번엔 좀 참는 거 추천. 좋아요 구독 감사용.